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방송은 저희 라온 서버에서 어, 또 독특한 특기를 가지신 분들을 모셔서 저희가 오늘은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게요. 자, 오늘은 여기 옆에 계신 아라타스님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아라타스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저는 뭐 잘하는 거는 보트밖에 없는 뭐 그냥 일반 유저입니다.
아, 예. <laughs> 말씀하셨다시피 오늘은 아라타스님에게 보트 타는 법을 배울 거예요. 근데 아라타스님이 전에 경력 있죠? 이 라온 엠티에서 보트 릴레이 경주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셨어요.
이,
자, 영상을 한번 여러분 같이 시청을 하시죠. 자,
안 돼요.
뭐야, 내 배 어딨어?
아라타스님
근데
아니, 이거 배 소환해도 배가 안 나와요.
보라색 팀이 일 등이네요.
그거 누나 스마트 무빙은 아래 들어가서
그런데 아까
스마트 무빙 때문에
소환하셔야 돼요.
저 갈 때 누가 저 때
좀 많이 이상한데요?
묵묵하니 배 아직 꺼내지 말지.
자, 아라타스님 일 등.
근데
오, 지금 장난 아닙니다.
아니, 이거 배를, 아니, 이거 배를 소환을 해도 배가 안 나온다고요.
아라타스님 배가 엄청,
아, 안 돼!
배를 소환해도 배가 안
그럴 땐 그냥
우와, 진짜 잘한다.
나온.
알라타스님이 잘한다고. 내가 저번에 알라타스님 때문에
아라타스님 장난 아니네요.
아,
우와.
일 등 한 거야.
다행이다. 알라님 화이팅!
알라님 끝까지 배가 한 번도 안 부서졌어요.
진짜 잘해.
오, 대박.
본인이 플레이하고도 어때요? 영상을 보니까 확실히 대단한 것 같아요.
아, 되게 아, 음, 제가 저 정도까지
그러니까요. 한 번도 깨지지 않고 그 완주하기가 힘든데 제가 오늘은 그걸 배워보려고요. 자, 우리가 보트를 하나씩 준비를 하고 우리 아라타스님이 일단 타면서 이걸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
어떻게 하시는지.
예, 가면 되나요?
네, 뭐 방향 전환하실 때 특별히 본인이 하시는 방법 있나요?
그러니까 이게 정말 하는 게 없는데 이게 그 타는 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이, 이 방향 전환은 그 좌우 버튼, 그러니까 에스디, 아이고,
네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그러니까 S나 D 눌러서 이렇게 이 이렇게 변환하는 게 아니라 완전 그냥 이렇게 방향은 이렇게 마우스로, 그러니까 이렇게 예, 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필요 없고
자, 알겠습니다. 예. 마우스로. 음.
그냥 쭉 가시면 딱히 비법이란 게 없는데,
아, 지금 보면서도 믿겨지지 않아요, 지금. <laughs> 어떻게 이게 가능한지. 예.
이게 속도 조절이 가능하죠.
야.
그러니까 약간 앞으로 가면서 뒤로 버튼 S를 누르면 약간 느려지면서 그때 약간 방향 전환을 하면서 이렇게 삭삭 지나갈 수 있는데,
네. 아, 속도 D 버튼, S 버튼이 중요하네요.
예,
자, 그럼 일단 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우리 저기 떠 있어. 중천에 떠 있어. 자, 그럼 밤이지만 한번 미션, 미션 하고 저희가 간단하지만 이 방송 한번 맞춰보도록 하죠.
예. 아, 예.
자, Allatus님 이번 미션 어떨 것 같나요?
아, 내가 이번에는 성공할 것 같아요.
예, 이번에 성공하실 자신 있으시죠?
예.
네, 안총비님 저희 끼어들지 마시고 저리로 가세요. 예. 절로 가세요. 방송 출연하고 싶은 마음 아시, 알지만. <clears throat> 자, 미션, 미션 시작. 자, 밤이라 어두워서 네, 더 어렵습니다, 지금. 오, 오, 이런. 이야, 미션 성공. 축하드려요. <laughs> 네. Allatus님 미션을 성공하셨네요. 예.
예, 이거 뭐, 아, 뭐 다시 한번 뭐, 예?
껌입니까? <laughs> 껌이에요?
아니, 껌간은 아니고 이게 방향전환이 W를 눌러야지 이게 되네요.
<laughs> 오오오.
어, 뒤로 가기 버튼은 이제 필요 없는 것 같고요.
예. 아, 그렇구나.
W를 누르면서 방향전환을 해야지 이렇게 삭삭삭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예, 대단하십니다. 나중에 우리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이 예, 나중에 모여서 우리가 음, 아라님에게 어떻게 보면 지금 강습을 받은 거거든요.
네. 하하.
나중에 한번 이벤트 형식으로 대회를 한번 열, 열게요.
아, 뭐 근데 보트 타기가 뭐 그렇게 뭐 마인크래프트에 중요한 것도 아니고 뭐.
아니, 중요하죠. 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오늘 출연해 주셔서 예, 좋은 본인의 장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.